안녕하세요. 엉터리다육맘입니다. 오늘은 예산의 다육뜰이라는 시설 완벽한 다육농원 소개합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다육뜰이라는 농장이거든요. 여기 다육뜰이라는 예산, 여기 지금 다육 매장에 한번 들어가 봐 있는데, 이 키핑동 같으네요. 보니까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 잘해놨네, 그치?
엄청 잘 해놨네요. 어마어마한 키핑동 자랑합니다. 여기 어마어마합니다. <gasps> 세상에. 야, 이렇게 예산에 어마어마한 키핑동 있는지 몰랐네요. <laughs> 와, 어마어마합니다. 야, 여기 대단합니다. 키핑동이에요, 여기. 야, 저 감탄밖에 안 나옵니다. 이렇게. 와, 정말. 그리고 오늘 이거 폰 기념으로 제가 이렇게 <laughs> 영상 찍어서 기분도 더 좋고요. 야, 대단입니다. 대단히 어마어마합니다. 전화번호도 다 돼 있고요. 와, 제가 여기저기 굉장히 많이 다녀보는데 여기 정말 잘 해놓으셨습니다. 와, 최고 같아요. 최고. 한 1년 정도 되셨다는데 굉장히 잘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보시면 이게 지금 4동이거든요. 4동인데 양쪽 요거 가운데만 이거 이제 판매동이고요. 양쪽에는 키핑동입니다. 그래서 키핑동도 어마어마하게 다 꽉 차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정말 그림 예술입니다. 지금 여기 사장님 지금 포장하고 계시고 너무너무 바쁜 하루를 보내시고 계시는데, 와, 입구에 보시면 이렇게, 야, 진짜 화분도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수제 화분으로 많이 갖춰놨고요. 야, 오시면은 감탄이 아마 절로 나오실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바로킬 이런 거, 이런 것도 살충제 다 갖다 놓으셨고요. 이렇게 입구에는 이렇게 앙증맞은 거북이 <laughs> 귀엽네요. 아가도 있고요. 강아지 고양이, 오, 너무 이쁩니다. 여러분 짜잔. <laughs> 이렇게 해서, 야, 입구부터, 야, 이런 거는 완전 묵둥입니다. 와, 이거 보십시오. 연봉인데, 야, 이거 제 손가락보다 더 굵습니다. 염자도 이렇게 있고요. 가운데 이렇게 보시면 어마어마한 시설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옆에 이제 관엽식물도 이렇게 계속 키우시고요. 요거는 이제 벌레 퇴치, 제라늄이고요. 여기도. 그리고 요쪽에는, 요 입구에는 지금 화분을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거의 이제 수제 화분이 많네요. 요러고 백봉. 야, 이것도 완전 묵둥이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야, 전체적으로 한번 볼까요? 슬쩍 한번. 요거 입구에는 <laughs> 아, 예쁜 아가씨인가요? 미스? <laughs> 머리에다가 이렇게 연봉하고 이름이 저기 요거 이렇게 찍혀 있고요. 요거 석연화. 요거 석연화 금이네요. 이거 다 묵둥입니다. 와, 제가 또 어마어마한 감탄을 하고 있는데, 야, 철화 이렇게 한번 쭉 보겠습니다. 그리고 키핑동이 많아서 양쪽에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리고 거의 뭐 취미생활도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 색감도 저는 이렇게 살짝만 찍겠습니다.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야. 와, 정말 정말 짱짱하게 잘 키워놓으셨네. 야, 이건 로미 에르, 이건 에버시고요. 아, 여기서 저 많이 봅니다. 없는 것도. 와, 아우렌시스. 요것도 완전 다 묵등입니다. 요건 이름이 없는데, 야, 흰 분을 자랑하는 3두, 4두인가요? 와, 군생 너무너무 이쁩니다. 어우, 이게 전체가 다 이렇게 보시면, 와, 키핑동. 여기가 가운데가 지금 판매 매대거든요. 와, 감탄밖에 안 나옵니다. 오늘 뭐 아들하고 제가 이제 바람 쐬러도 나오고요. 예산에 왔는데 이렇게 시설이 진짜 완벽합니다. 완벽 그 자체입니다. 이게 오늘은 이렇게 한 번만 쭉 한번 찍어 보고요. 다음에 또 한번 들려봐야죠. 이렇게. 야, 그래서 사장님 이제 허락을 해주셔서 제가 이렇게 예쁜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여기는 요 코너는 지금 창 종류인데, 야, 가격은 이렇게 다 한 화분에 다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와, 근데 진짜 끝내주네요. 이 물듬이 정말 예술이에요. 판매도 하고 하지만 제가 또 감탄을 이렇게 많이 해보긴 처음입니다. 이야, 이렇게. 이야, 이런 창 종류는 이름을 뭐 이렇게 메모를 안 해놓으시면 저기가 다 비슷비슷해서, 야, 정말 멋있습니다. 이거 리프토스 궁뎅이도 이렇게 어우 깔끔하게 정리 잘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야, 어마어마 이쁘죠. 야, 여기도 상상 초월입니다. 오, 대박. 야, 저쪽 양쪽에는 키핑동이고 여기만 지금 판매동으로. 그리고 여기 옆에는 또 재배동으로 이렇게 하셨어요. 거기서 재배하시고 양쪽에는 이제 키핑동이고요. 여기 제가 찍는 여기가 판매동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설도 어마어마하고 이거 네 동 이렇게 해서 바깥에 볼 때는 하우스가 이렇게 네 동으로 보이는데 이 안에는 원통입니다. 이렇게 제가 가운데서 제가 한 바퀴 이렇게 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야, 정말 하우스 대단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짠. 아, 안녕하세요. 그 사장님, 여기 다육뜰 우리 사장님 옆에 계시는데 굉장히 미인이십니다. <laughs> 근데 굉장히 수줍음이 많으시고요. 항상 웃는 미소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잠깐 인터뷰 좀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다육뜰.
다육뜰 예산점입니다.
아, 여기 예산점인데 여기 오픈한 지가 얼마나 되셨나요?
저희 이제 3년차 되고 있어요.
3년차.
네.
3년차 되셨는데, 아우, 저는 여기 지금 뭐 극락에 와 있는 기분 아시죠? 천당 극락. 와, 너무너무 멋있어요, 정말. 이렇게 상상 초월로 제가 이렇게 기분 좋게 오늘 다육뜰에서 사장님하고 지금 인터뷰하고 있는데, 아우, 너무 기분 좋고요. 굉장히 쑥스러움 <laughs> 많이 타셔. 유튜브도 하고 계세요. 다육뜰이라고 한번 들어오셔서 한번 오셔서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하시고 알림 설정도 좀 해주시고. <laughs> 예. 그래서 여기 사장님이 여기 보면은 키핑동이 양쪽에 있고요, 재배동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판매동이 있어 네 동으로 이렇게 운영을 하시는데, 와, 상상 초월입니다. 제 생각으로는 어마어마한, 사장님 뭐 사업수단도 좋으실 것 같고 굉장하십니다. 근데 제가 이제 오래간만에 여기 들려가지고, 요거 이제 오늘 마감하고 다음에 이제 사장님하고 또 기회 있으시면 다시 또 들릴 걸 약속하면서 다시 한번 인사 좀 해주세요.
많이 찾아주세요.
아우, 아유, 감사합니다.
다육들입니다.
목소리도 굉장히 이쁘십니다. 감사합니다. 엉터리다육맘이었습니다.